왜? 담배 냄새나?
어.
진짜 좋아? 이렇게 또 오니까? 뭐야? 우주 이거 엄마 거 차고 나왔어? 재밌게 또 놀자. 세 번째 방문이네 벌써. 거의 매주 와. 어? 중독됐어 여기? 어떡하면 좋아.
괜히 테이프공 때문에 왔다가.
와, 큰일 났네. 여기 보드게임 맞네?
나 이거 하고 싶다.
인생게임? <laughs>
모노폴리다. 마리오 모노폴리.
되게 진짜 다양하다. 와, 포켓몬 사다리 게임도 있다. 여기 진짜 크다 근데, 그지? 흔한 남매 이런 것도 있네. 이게 뭔데?
말랑이.
어떻게 하는 건데? <laughs> 이게 진짜 재밌다 근데. 풍선 부는 놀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? 얼마야?
물어봐.
이거 찍어보면 돼. 여기 찍어보자. 이천오백 원. 싸네 진짜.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?
응. 고민 중인 게 딱.
얘는 뭐야? 얘 산타도 있는데?
우와. 눈사람도 있는데?
음.
우와!
그걸로 할 거야? 하나 하고 싶어? 살 거야? 사 그러면 이거만 살 거야?
응.
네, 감사합니다. 아빠 들어?
이렇게 깨끗한 동전 처음 봤어.
어. 좋아? 마음에 들어?
엄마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줄 거야.
어. 자고 한데.
어, 엄마! 어, 뭐 샀어. 풍선껌 보는 오리. 어, 끊어. 아빠가 아까 가자고 한 데가
아, 내가 가자고 하는 저 뒤쪽인데? 아니면 여기 한번 가볼래? 토이월드?
여기?
응.
좋아 보이는데?
여기 되게 좋아 보이는데? 오, 시원해. 오. 어, 이거 되게 좋다. 여기 좀 고급 상점이네, 여기.
뭐 이런 것도 있네.
음, 떨어뜨리지 말자.
떨어뜨리면 망해요.
망할 것 같아. 여기 가격이 적혀있어. 비싸다. 이만 구천 원이야.
만, 만들어 놓은 피규어 파는 거야?
어, 그런 것 같아요. 마, 만지지 마라. 진짜 떨어지면 진짜 깨지면 이만 구천 원이다. 이게 피규어 파는 데구만.
그럼 나 용돈 탕진.
당신. 근데 아빠가 내주겠지. 그리고 이제 한, 한 팔 주 정도 이제, 그 뭐야, 용돈 못 받는 거지.
근데 누가
대신 내주고.
그거랑 그거랑 같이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똑같은 거지.
그냥 내가 내고 뭐 계속 용돈을 받느냐, 아니면 내가 안 내고 아빠의 지원을 받고 팔 주 정도 용돈을 못 받냐.
아, 아, 음, 그런 거지. 그런 거지, 그런 거지. 이거 봐.
나 팔 주 정도 용돈 안
칠천오백 원. 괜찮은데, 근데? 칠천오백 원? 퀄리티에 비해서.
또 보자.
그래, 가보자. 이게 낱개는 얼마예요? 천 원, 어. 원래 동네에서 더 비싸지 않아?
응.
아, 비, 동네에는 더 비싸다고요. 아. <laughs> 동네는 이천 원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. 큰 거요?
예, 일반이요, 일반.
아, 네.
우리 동네에서 삼만 원에 파네.
그니까 여기가 훨씬 싸네. 자기 돈으로는 천 원짜리도 안 뽑는구만. <laughs> 진짜 웃기네. 이거 그때 상품으로 받은 거 아니야? 전주에서?
아닌 것 같은데.
여기서 나온 거잖아. 랜덤 박스에서. 이거 얼마인지 여쭤볼게. 이거, 이거 얼마예요? 삼천 원. 삼천 원이었어.
똑같네.
어, <laughs> 똑같네. 그거 마음에 들어?
뭔가 인싸템인 것 같아.
이세트? 여쭤봐. 이것도 얼마인지.
이거 얼마예요?
삼천 원.
싸네.
여기 가볼래?
어디?
여기.
이거
이게 뭔데? 아, 그때 여러 개만 판다 그랬지?
어.
얼마야?
천 원.
천 원.
너무 싼데?
팔백 원 정도 하겠다.
너무 싼 거 아니야?
닭다리 지우개. 와, 뭐야. 지우개 천국이구만.
아빠 이거 블루가 나 아니면 퍼플가 나? 보라색이나? 아빠 근데 나
나 퍼플 못 알아들었을까봐 다시 지금 얘기해준 거야. 근데 좀 많이 황당하네.
아빠, 아빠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.
<clears throat>
비닐에 써주는 거야? 아니면 뜯어도 이게 다 있는 거야 여기? 이,
여기 비닐, 비닐 때도 입혀져 있는 거지.
이 필 있다고 이게?
비닐, 그지? 이 플라스틱에 지금 입혀져 있는 거지. 비닐 때도 그 모양이 있는 거지.
이게?
응.
그려져 있는 거야?
응, 왜? 당연하지. 거기서 왜, 왜 그걸 해놨겠어? 별로야?
좋아지기도 하고 그래.
지우개 중독자야?
아니야.
<laughs> 아니, 사, 사고 싶으면 사. 여기까지 왔는데.
음, 근데 고민되는 게 하나 있어.
저, 저 정도 하나 정도 살 수 있지. 어, 뭐, 뭐.
이것도 사고 싶다고.
어, 이게 이천 원이라고 하셨어, 아까.
다음에 또 올 거야?
다음에 또 올 일이 있겠지. 근데 이건 리필용이네. 이거 리필해서 쓰는 거네. 어떤 것도 추천을 안 하고? 얘는 싼 거고, 쟤는 비싼 거고. <laughs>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고. 응.
아빠는 뭐가 낫다고 생각해?
모르겠어. <laughs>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고르는 거지. 아빠가 골, 아빠한테 고르라 그러면?
개인의 취향은 어떤 거야? 어.
나, 나, 나 같으면 저거 고르는데 모르겠네. 근데 뭐?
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. 여기 음식이 걸려져 있는.
아, 그건 좀 별로야?
어. 오빠 이것도 있는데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?
어, 뭐야?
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난?
그렇네. 이, 만약에 그 저거보다 이게 낫다. 이건 얼마야?
천 원.
천 원, 그것도 한 팔백 원 하겠네. 이거나 저거, 저거나 고민해보면 되겠네.
저건 음식이 그려져 있어가지고.
어떻게 할래? 고민해봐.
일 분만 줘.
응.
더 싼 거 있거든.
이걸로, 이걸로 골랐어? 요거 하나 얼마예요? 그럴 것 같아.
이거 칠백 원입니다.
칠백 원이요? 아, 예. 응, 응.
네, 그거 가시면 됩니다.
이거 칠백 원이요?
감사합니다.
네.
이거 소통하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네. 칠백 원 싸다. 그지? 삼백 원이나 할인돼. 응. 마음에 들었어?
슬슬 다 문 닫을.
응, 이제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하나 봐. 대부분. 오늘 쇼핑 만족해? 언제 갈 거야? 더 구경할 거야? 아니면 갈 거야?
가자.
응. 오늘 두 개 산 거잖아. 그 풍선이랑 얘랑, 그지? 삼천이백 원 너무 경제적으로 잘했네, 오늘. 잘했어, 최고.
내가 이번 주 용돈을 다 써버리고 말았어.
응. <laughs> 요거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. 끝. 벌써 네 번째 왔네.
거 아니야? 야, 너무 늦게 와서? 너무 늦게 왔나 봐.
너무 더우니까 손님이 별로 없으니까 일찍 닫나 보다. 예지사 저기였던 것 같은데? 이 주 전에 봤던 그림 그대로야. 여기서 지금 지우개를 구경하고 있네.
세트로 사천칠백 원이래.
저번에 이거 안 샀어?
그때 이거 안 샀어.
어, 안 샀어.
이거 고민하다가
이거 근데 엄마 원래 이거 원래 합치면 육천 원인데
육천 원 정도 할 것 같아. 정확히 모르겠지만.
독일 샤프를 해줘요. 독일 샤프.
나 이거 사야 되겠다.
이거는 메이커 있는 거야, 주야.
이거 좀 좋은 거지?
응.
좋은 것 같아, 이거.
좋은 거지.
나 이거 이렇게.
근데 이거 사고 평생 안 살 거야?
뭔 소리야?
형광펜도 저기 여러 개 세트가 있긴 하더라.
쓸데없는 소리.
<laughs>
안 보이네.
주 용돈으로 사는 건가, 이거?
당연하지.
자, 만 삼천팔백 원입니다.
아, 이걸로 해야지.
엄마 근데 이것도 필요해. 왠지 알아?
이거 리필 아니야?
어, 맞아, 리필이야.
응.
이건 형광펜이고 이거 하나만 사면 이천 원인데 이거 이렇게 네 개 가지고
어. 저 재밌었어, 오늘? <laughs> 여기도 한번 구경하고 가고 싶다.
네 개.
어디?
여기 파라독스. 오, 뱀 있어. 저 여기 위에 거북이. 귀엽다. 거북이 엄청 귀여워. 카멜레온이네, 이게.
와, 뭐야.
근데 카멜레온 색깔 안 바뀌는데?
눈 좀 봐. 그러게. 십만 원이래.
뱀 아니야?
돈같이 생겼는데? 얘는 팔십만 원짜리다. 블루태구. 아, 토요일까지는 낮에 돈을 받고 일요일은 돈을 안 받네. 가자.